아싸, 사령관! 이거 나중에... 어, 곡물은 고맙게 받겠노라.
하하.
왠지 좋은 느낌이 들었으니까. 처음에 잘 부탁한다고 손을 내밀어줬잖아. 그때부터 나는 사령관한테 힘이 돼줘야겠다고 결심했었어. <laughs> 사령관도 날 믿고 있지?
목소리가 바뀐 것 같아요.
다른 데서 이것저것 준비하고 있었어. 아, 사령관이 기뻐하는 걸 보고 싶은 건 나도 마찬가지인데, 진짜인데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어? 어? 과자? 정말 그거면 돼? 어, 알았어. 내가 먹여줄게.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 <laughs> 음, 알았어. 자고 일어나서 또 놀면 되니까. <laughs> 아침에도 사령관은 내 옆에 있을 거니까. 응. 응. 등대일이 생각나서 그러는 거 아니야. 행복해서. 하고 싶은 거랑 갖고 싶은 걸 사령관이 항상 들어주니까. <laughs> 권속이 갈망하는 게 있다면 뭐든 이뤄주겠노라. 짐은 이미 그대에게 셀 수 없이 많은 것을 받아왔으니. 더 놀고 싶은데. 아, 음, 너무 뛰어다녔나 봐.
귀엽네요.
사령관이 매일 웃었으면 좋겠어. 내가 웃는 걸 보고 사령관이 웃는 것처럼. 나도 사령관이 기쁘면 행복하니까. 음, 뭘 해야 사령관이 기뻐할까? 응? 지금 웃었지? <laughs> 사령관! 뭐 갖고 싶은 거 있어? 원하는 건? 아니면 먹고 싶은 거? 어, 내가 아껴 먹던 사탕이랑 과자. 어, 진짜 아껴 먹던... 음, 사령관이 원하면 줄게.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아, 이거 진짜 갖고 싶었던 거야. 공모전에 응모해야 얻을 수 있던 건데 어디서 구했어? 나 이거 당첨되려고 편지랑 우표를 등대에서 잔뜩... 어, 어...
저런.
최후의 인간이 발견됐다고 알렸을 때 다들 복잡한 표정을 지었어. 왜 그런지 물어보니까 인간들 중에도 못된 사람이 있다고 그랬는데 내가 걱정 말라고 그랬다? <laughs> 잘했지?
그건 원래 그랬잖아요.
등대에 있을 땐 밖에 나가게만 해달라고 기도했었는데 거기서 사령관이 날 데리고 나와준 뒤부터 전부 꿈만 같아. <laughs> 다른 애들이랑 같이 과자도 먹고 재밌는 놀이도 하고 또 저녁에 혼자 읽던 동화책을 누군가가 읽어주고. 고마워, 사령관. 앞으로도 쭉 곁에 있어줄 거지? 그치? <laughs>
사령관 로리콘. 히히.
권속이여, 짐이 잠들 때까지, 아, 아니, 아침에 깰 때까지 책을 읽어주도록 해라. 진짜지? 날 두고 어디 가버리지 않을 거지? 응, 고마워, 사령관. 차, 참치캔? 그, 그걸 왜 짐에게 묻는 것이지? 짐은 도둑질 같은 건! 비, 비밀로 해줄 거지?
응? 어, 사령관. 흐드러지게 피어난 기린초 정원에서 그대와 함께 왈츠를 추고 싶구나. 아, 뭐, 무슨 뜻이냐고? 사령관 바보.
서약대사도 귀엽네요.
저, 사령관? 안 좋은 일 있어? 기운 없어 보이는데. 내, 내가 머리라도 쓰다듬어 줄까? 지, 진주의 프린세스가 특별히 내리는 성의로다.